네, 안녕하세요. 빅데이터 박준남 전문, 아, 전문가입니다. 시장이 조정을 딛고 올라가고 있네요. 그죠? 조정을 딛고 잘 가고 있습니다. 예상대로 이십일선에 안착했으니까 당분간 시장 이십일선 해치지 않는 한 어, 좀 안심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죠? 코스닥은 구백칠십칠 점 육 포인트로 끝나고요. 그죠? 어, 종합주가지수도 이십일선 딛고 정확히 가고 있네요. 그죠? 이십일선 딛고 정확히 상당히 좋은 자리입니다. 보시면 돼요. 오늘 수급은 좀 특이했습니다. 오늘 수급, 아, 오늘 개인들 일조 사천억 정도. 어, 대단합니다. 기관이 일조 이천억 정도 팔았어요. 코스닥이 좀 중요한 게 외인하고 기관이 이천육백억, 이천, 이천백억, 한 오천억 정도 들어갔는데 코스닥 시장이 좀 강세네요. 그죠? 코스닥 시장이 당분간 좀 강세를 보이고 있네요. 그죠? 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외인 기관, 이렇게 외인 기관이 한 오천억 정도면 되게 큰 거죠. 보겠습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코스닥은 아직 천을 못 찍었죠. 코스닥 천 찍어 이번에 넘어가게 되면 천 찍지 않을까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 아마 바이오하고 자동차가 아마 대세이지 않을까요? 정치 테마주하고 그 세 개가 아마 돌아가면서 순환매 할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바이오, 제약주, 코로나, 제약, 제약주, 코로나 십구 실적 동반된 건요 저평가되고, 아셨죠? 이게 하나 여러분들 꼭 들어가 있어야 되고, 두 번째가 여러분들 전기차, 자율주행차 올라간 거 사, 사라는 거 아니에요. 예. 실적되고 저평가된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예요? 바로 정치 테마주. 이재명이, 이재명이 그나마, 그나마 강합니다. 윤석열이는 가끔씩만 강하고요. 이런 세 개로 포토 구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증시가 어, 마감을 했죠. 마감을 했는데 오늘 상당히 뭐 양호하게 잘 끝났습니다. 오늘 시장 한번 인기 종목 한번 보도록 할까요? 십 위가 에스케이가 문재인 대통령 방문하면서 아우, 십 위가 에스케이가 됐고요. 그 다음에 박셀바이오, 아우, 육 위가 박셀바이오 간만에 올라왔네요. 네, 이제 탈출해야 되겠죠. 골드퍼시픽, 이것도 코로나 관련해서 오늘 예, 많은 거래하면서 상한가면서 오 위를 이뤘고요. 기아차가 삼 위, 예, 오늘 뭐 아침에 급등해서 쭉 밀린 거죠. 기아차, 삼성전자가 이 위고 대망의 엘지전자가 일 등으로 등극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종목 하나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하나씩 음, 고스톱 내일의 전략 어, 보고 어, 제가 차트하고 종목 설명하면서 말씀드릴 테니까 어, 제 말씀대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네, 일오팔팔 공육사팔로 전화하셔가지고 리딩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에스케이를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케이. 에스케이가 오늘 문재인 대통령이 방, 방문했죠. 큰 거죠. 큰 뉴스죠. 문재인 대통령 대통령 방문이다. 방문하면서 방문한 이유가 있죠. 에스케이 사이오 바이언스 때문에. 에스케이 어, 바이오 어, 사이언스 공장, 공장이죠. 공장을 방문했습니다. 정확히. 그래서 에스케이 그룹 지수 사상 최고가를 기록했는데, 어, 경북 안동에 위치하고 있죠. 에스케이 바이오 사이언스 공장을 찾아서 노바백스하고 에스케이 바이오 사이언스가 계약이 이제 추진되면서 오천육백만 명의 백신, 오천육백만 명의 어, 백신을 추가로 확보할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확보할 가능성. 여기서 이제 만들어내겠죠. 에스케이 바이오스가 지난해 칠월에 아스트라제네카와 계약을 해서 현재 백신을 위탁 생산하는 생산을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세계 각국에서 배분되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상당 부분이 우리나라에서 생산이 되겠죠? 뭐 셀트리온, 대웅제약, 녹십자. 그래서 우리나라의 역량에 대한 국제사회 기대가 상당히 큰 편입니다. 하여튼 백신 생산 능력은 세계 최고 수준이다. 백신 생산 능력은 어, 능력은 세계 최고 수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스케이 하나 보도록 할까요? 잘 움직이지 않는데 참 이런 종목도 움직이는 거 보면 예, 좋습니다. 에스케이가 에스케이가 오늘 신고가를 냈네요. 예, 아우 참 예, 신고가를 냈습니다. 피비알 이 점 삼인데 예, 에스케이는 이제 예, 신고가입니다. 이제 매물도 없다. 예, 아셨죠? 예, 긍정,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십삼만 원이니까 피비알은 이 점 삼이니까 일단 단기적으로 한 사십만 원대는 좀 삼십오만 원까지 일단 먼저 봅시다. 아셨죠? 예, 신고가니까요. 월봉을 하나 보겠습니다. 아, 대단하네요. 정말 대기업 종목들. 그죠? 삼성전자가 올라가지고 이제, 이제 에스케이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박셀바이오 하나 보겠습니다. 박셀바이오. 현대차 간단히 하나 볼까요? 현대차, 현대차는 봐줘야죠. 육 위, 칠 위. 현대차. 예, 현대차 늘상, 늘상 제가 말씀드리죠. 예, 저점 잡으면 됩니다. 이거 현대차는 테슬라가 육백 조입니다. 육백 조 넘었어요. 예, 예. 현대차 몇 조입니까? 현대차가 지금 오십오 조입니다. 예, 완전 초저평가다. 예, 매매 관점, 중기 관점, 중장기 관점 보셔야 됩니다. 매매 관점, 중장기로도 보면 가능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 한번 상승을 하고 실적도 먼저 상승하고 하니까 저점은 한 이십삼만 원 정도, 정도 잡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보시면 될 것 같고, 골드 퍼시픽 하나 보겠습니다. 골드 퍼시픽 이것도 코로나 관련이죠. 골드 퍼시픽이 오늘 상한가 마감했나요? 네, 골드퍼시픽 하나 보겠습니다. 골드퍼시픽이죠. 골드퍼시픽이 하, 요즘 대단해요. 아, 이 종목도 지금 뭐 거의 다 죽다가 이만 원에서 이천 원까지 내려왔는데, 이런 종목들 한번 기업 한번 봐야 돼요. 예. 이런 종목들은 기업 한번 봐야 됩니다. 아우, 이거 상당히 부실부실한 기업인데, 예. 부실 기업입니다. 이거 마지막에 해먹는 거라고 보시면. 골드퍼시픽 같은 경우는 코로나십구 치료제 이제 기대감이죠. 코로나십구는 늘 살아있네요. 안 간 종목은. 간 종목은 사시면 안 돼. 안 간 종목은 살아있다. 자회사 에이피 알지 있죠. 알지가 코로나십구, 코로나십구 치료제 개발을 목표로, 목표로 어디냐면 그 유명한 저희 방이 먹었던 한국파마 오연사 제넨셀, 또 이게 어디에 제넨셀이 저기 음, 필룩스죠. 여기에와 뭐 협약식을 맺고, 참, 협약식을 맺고 공동 개발에 예, 나선다는 점입니다. 예, 예, 이 종목은 비중 많이 실으시면 안 되는 종목입니다. 아셨죠? 비중 종목 많이 실으시면 안 되는 종목입니다. 여기 돌파했으니까 오천 원대 정도까지 한번, 워낙 가벼운 종목이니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아차를 하나 보겠습니다. 오늘 기아차를 한번 봐봐야 되겠죠? 기아차가 오늘 삼인데 기아차 신고가 냈습니다. 예, 기아차가 신고가를 냈고요. 가격 지표를 하나 보겠습니다. 배당막 권리라. 배당락 한번 지어볼까요? 예, 수정주가. 기아차가 한때 잘 나갔던 적이 있었네요. 팔만 원대니까 지금 현재 신고가인 수준입니다. 당연히 여러분들 때리죠. 예, 이게 무슨 상한가 가는 종목도 아니고 시가총액 오십오 조인데 이건 이제 눌림목도 잡으면 돼요. 이런 거. 아셨죠? 수급 한번 볼까요? 누가 이렇게 이게 추격매수하면 이렇게 됩니다. 추격매수하면 보세요. 이제 이게 당분간 또 조정이거든요. 삼성전자처럼 이렇습니다. 현대기아차 추격매수 금지. 예, 너무 낙관적으로 갖지 마시고요. 예, 늘상 이랬습니다. 올라가면 누가 때린다? 어, 팔 사람이 기다리고 있다. 그래서 항상 올라가면 누가 기다린다? 팔 사람이 기다리고 있다. 아셨죠? 주식은. 이 종목 한 이 종목 이 정도 되면 팔만 원 삼천 원대 초반에 예, 조정 끝나고 다시 갈 거예요. 너무 저기 풀리지 마시고요. 실적 뭐 저평가 다 좋으니까. 삼성전자는 뭐 조정, 엘지전자를 하나 보겠습니다. 대망이.
LG전자 하나 보겠습니다. 아, LG전자 역시 마찬가지죠. 엘지전자도 아, 신고가 냈습니다. 대단하네요. 정말 우리 증시. 시가총액 이십칠조. 정말 싸죠. 그죠? 반도체 안 많았던 삼성전자는, 삼성전자는 반도체 만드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죠? 예. 오백이십 조인데. <laughs> 오백이십 조인데, LG전자 참 이십칠 조. 아, 정말, 예. 진짜 저평가 돼 있네요. LG전자. LG전자가 맞습니다. LG전자가 신고가를 계속 내고 있고요. 사상 최고 신고가인데, 역시 대기업은 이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기업은 한번 상승하게 되면 앞으로 일 호 계속 열려 있고요. 신고가 매물대 없다. 조정 주면 저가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LG전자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LG전자는 이번에 오늘 뭐 뉴스가 나, 나왔죠. 엠씨 사업부, 모바일 커뮤니케이션 엠씨 사업부 정리하기로 방향을 잡았었죠. 이만. 네, 그래가지고 이 사업을 이제 인공지능, 인공지능과 로봇 산업으로 아마 재편할 겁니다. 핸드폰 사업은 안 돼요. 왜냐, 반도체를 못 만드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매각설에 오늘 정지부를 어, 찍을 것으로 봅니다. 이게 아마 이렇게, 어, 알턴, 알턴이가 빠지는 격이다. 앞으로 LG전자는 좋아질 일밖에 없다. 안 좋아, 가장 안 좋아 발목을 잡았던 게 엠씨 사업부가 발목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아마 십팔만 원까지도 단기적으로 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보시면 되고, 오늘 여기까지 제가 열 가지 종목 살펴봤고, 이 중에 들어갈 종목은 없고, 어, 내일 시가에 그러면, 그죠? 예. 내일 시가에 오늘 지금 바이오주나 코로나 바이오주하고 코로나십구 종목들이 일제히 반등하면서 상승을 했습니다. 여기에 관련된 거 종목을 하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국제약품입니다. 예. 국제약품. 내일 시가에 공략해 봐야 될 종목 국제약품하고 있어요. 작은 종목은 아니에요. 예. 국제약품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제약품 공공이칠이공이죠. 공공이칠이공입니다. 공공이칠이공이고요. 지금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덱사메타손, 그리고 이제 저기 제약사 중에 유일하게 마스크 만드는 회사입니다. 매출 엄청나게 나왔어요. 만들었어요. 매출. 매출 상당히 많이 증가했습니다. 아셨죠? 공장까지 증설했어요. 마스크 때문에. 그리고 제약사 중에 저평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덱사메타손 관련해서 어, 델타 후련장이라고, 델타 후련장이라고 관련되어 있습니다. 델타 맥사토는 제약사에서 다 있는 거죠. 이게 보시면 되고, 중요한 게 이게 마지막 하나. 예, 남영우 대표, 남영우 회장님이 네, 이재명 주라는 거예요. 이재명 중앙대 출신이다. 통계학과 가길 거예요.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대는 하나 봅시다. 앞전에 우리가 여기서 한번 크게 먹어줬거든요. 앞전에 여기에서 우리가 크게 상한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먹어줬어요. 팔십 퍼센트. 가격대 하나 봅시다. 가격대 어떻습니까? 한번 쭉 빠져주고 쭉 한번 빠져줬죠. 네, 한번 오를 때 됐습니다. 가격대는 이 라인 한 팔천 원대 정도 좀 잡, 팔천오백 원, 구천 원대 좀 잡으시면 될 것 같고, 박스권은 만 삼천 원대. 한번 한번 급등 한번 해줄 겁니다. 이 종목 열심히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쭉 제가 내일의 시가에 공략해 볼 만한 종목도 제가 올려놨고요. 내일 이 시간에 또 한 종목 분석해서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마음에 드시면, 예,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또 내일 찾아, 아, 뵙도록, 뵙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간 장중 대응이 안 되신 분들은, 예, 모 증권 티비, 모 골드에 오셔가지고 직접 찾아오시거나 아니 일오팔팔에 공육사팔에 전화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네 시 오십 분에 항상 제가 장중 무료 방송을 하고 있거든요. 스마트폰으로 샵 이공삼사로 박준남이라고 보내주시면 스마트폰으로 카카오톡에서 무료 방송을 라이브로 여러분들 청취할 수 있습니다. 아셨죠? 여러분들 오늘도 수익 많이 나시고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